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샘다육의 창 세트를 3종 세트로 11세트를 만들어 주셨어요. 긴 시간 동안 사랑으로 키워온 요 예쁜 창아이들을 대표님께서 새 주인에게 가서 건강하게 잘 자라줄 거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예쁜 창아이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샘다육의 창아이들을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1번 세트 3종이에요. 가격은 11만원입니다. 핑크 마리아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건강한 아이입니다. 자, 화분은 요런 화분 이렇게 심어 주셨는데요. 사이즈 한번 볼까요? 10cm 돼요. 10cm 되는 이 아이 핑크 마리아가 들어가 있습니다. 만델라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건강하고요. 잎장 끝이 이렇게 빼족빼족하면서 너무 예쁘죠. 아주 잎장이 도톰해요. 자, 만델라가 들어가 있고요. 산타마리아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정말 예쁘죠. 요 속에서 나오는 요런 아이들도 잎장 끝에 이렇게 색을 유지하면서 나오고 있네요. 아주 오래 다져진 아이예요. 자, 화분 한번 봐주세요. 요렇게 예쁜 화분에 자, 심어서 세트 구성을 해주셨는데요. 정말 예쁜 아이, 요 아이들 1번 세트 3종입니다. 11만원입니다. 2번 세트 가보겠습니다. 와, 정말 예쁜 아이들이네요. 2번 세트 3종이고요. 가격은 11만원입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립스틱이 들어가 있어요. 요렇게 다져져서 정말 예쁘죠. 와, 정말 예쁜 아이 세팅 해주셨고요. 분은 요런 화분에 심어 주셨어요. 자, 요 아이들 분 포함가입니다. 자, 사이즈 보겠습니다. 9cm 이상 되는 아이예요. 자, 이쪽에 있는 요 아이들은 원종 마리아라고 합니다. 이렇게 건강하고요. 잎장이 아주 건강하고 이렇게 빼죽빼죽해요. 얼마나 단단한지 손으로 눌러도 들어가지도 않아요. 자, 요 아이 사이즈 한번 볼까요? 이렇게 10cm 이상 되는 아이예요. 자, 원종 마리아가 들어가 있고요. 화분. 자, 요런 화분입니다. 자, 다육이 매니아님들 화분. 저는 이 화분에 대해서는 잘은 모르지만 요런 화분 굉장히 고가인 화분이죠. 요런 화분에 세트 구성을 해주셨어요. 자, 원종 에보니가 들어가 있습니다.
잎장 끝 좀 보세요. 요렇게 빼쪽빼쪽하고요. 와, 너무 건강한 아이. 자, 요런 화분에 이렇게 심어 주셨어요. 자, 건강한 아이 원종 에보니 요 아이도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자, 10cm 이상 되는 아이예요. 자, 요 아이 2번 세트고 3종이에요. 가격은 11만원입니다. 3번 세트 가보겠습니다. 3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11만원입니다. 엘크혼 묵은둥이가 들어가 있어요. 색감 너무 예쁘죠. 와, 자연의 그 색입니다. 노란색, 빨간색, 연두색 아주 잘 어우러진 그런 색인데요. 너무 예쁘죠. 자, 화분 좀 보세요. 이렇게 깊이 있는 화분에 심어 주셨어요. 자, 이 아이가 3번 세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레드 와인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예뻐요. 와, 정말 너무 예쁜 아이가 세팅해 주셨고요. 자, 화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화분에 심어 주셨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생긴 화분들 진짜 고급진 화분인 거는 다육이 키우시는 다육맘님들은 다 아실 거예요. 자, 이렇게 예쁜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아가도 물고 있고요. 자, 여기 있는 이 아이도 아가 물고 있네요. 자, 화분 좀 봐주세요. 자, 요런 화분 정말 고가 있는 화분, 그런 아주 고급진 화분이에요. 이 아이는 몽샹이라는 아이예요. 색깔 정말 예쁘죠. 오렌지빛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정말 오래된 아이예요, 이 아이. 자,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7cm 이상 되는 아이예요. 자, 이 아이. 자, 이렇게 해서 3번 세트 3종입니다. 11만원입니다. 4번 세트 가보겠습니다. 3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11만원입니다. 자, 이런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립스틱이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와, 어쩌면 이렇게 색감이 예쁜 색을 유지하고 있죠? 자, 이렇게 예쁜 화분에 심어 주셨어요. 이 아이는 레드 타이거 마리아라고 되어 있네요. 이렇게 예뻐요. 자, 오늘은 창 세트를 이렇게 영상에 담아봅니다. 자, 화분은 아이고 둘 수도 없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다리도 너무 귀엽죠? 자, 이런 화분에 레드 타이거 마리아 세트 구성해 해주셨고요. 이 아이는 예찌라고 합니다. 와, 이 아이 다른데 요에서 요 예찌 잘 못 봤어요. 그런데 여기에 예찌가 있네요. 여기 아가도 나오고요. 이쪽에 또 아가도 나오고 있어요. 자, 이렇게 아가를 많이 물고 있는 요 아이 예찌 사이즈 한번 볼까요? 이렇게 9cm 이상 되는 아이예요. 아가를 여기도 물고 있고 여기도 물고 있어요. 자, 요렇게 해서 이 아이는 4번 세트입니다. 3종이고요. 11만원입니다. 여기에 있는 창 세트 5번 세트입니다. 3종이 들어가 있어요. 가격은 11만원에 세트 구성을 해주셨어요. 샤론스톤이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깊이 있는 화분에 심어주셨고요. 와, 너무 건강한 아이가 들어가 있죠. 이렇게 자, 사이즈는 이렇게 되는 사이즈입니다. 자, 샤론스톤이 들어가 있어요. 자, 요쪽에 한스 에보니. 와, 정말 예쁘네요, 이 아이. 자, 손톱 끝에 이렇게 자주색, 자주색이 아니죠? 빨간색이죠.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데요. 너무 예쁘죠? 이거 좀 보세요. 와, 화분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 정말 예쁜 아이예요, 이 아이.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세트에 넣어주셨어요. 자, 이쪽에 있는 아이 립스틱이 들어가 있어요. 아주 맑고 깨끗한 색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건강한 아이 이런 화분에 심어 주셨습니다. 이 아이는 5번 세트 3종이고요. 가격은 11만원입니다. 화분 포함가입니다. 6번 세트 가보겠습니다. 3종이 들어가 있는 창이고요. 자, 가격은 11만원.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와, 잎장 끝에 요 자주빛으로 이렇게 라인을 그렸는데 너무 건강해 보이죠? 너무 예쁘죠? 자, 요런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원종 마리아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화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예뻐요. 이런 화분에 심어 주셨어요. 립스틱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는 6번 세트 3종이고요. 가격은 11만원입니다.
7번 세트 가보겠습니다. 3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11만원입니다. 샹그릴라가 들어가 있어요. 와, 샹그릴라가 이렇게 묵었어요. 이것 좀 보세요. 아가들을 둘을 물고 있어요. 정말 예쁘죠? 색감. 어쩜 이렇게 예쁘죠? 와, 단단해요. 자, 화분 보여드릴게요. 이 화분 좀 보세요. 자, 예쁜 화분, 고급진 화분에 심어진 샹그릴라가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있는 아이는 자, 핑크 마리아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건강합니다. 잎장이 와, 안 들어가요. 엄청 딱딱해요, 얘가. 자, 요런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자, 사이즈는 자, 8cm 되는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 요 아이 다 들어가 있어요. 요 아이는 스노우 라인인가요? 스노우 라인이래요. 와, 색감이 어쩜 이렇게 예쁘죠? 와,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요거 좀 보세요. 와, 정말 맛있는 색이죠, 요 아이. 자, 이렇게 생겼어요. 복숭아색을 하고 있는데요. 요런 아이들 정말 맛있어요. 와, 요 아이는 7번 세트입니다. 3종이고요. 11만원입니다. 화분 다 포함가입니다. 8번 세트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3종이고요. 가격은 11만원입니다. 어떤 아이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한스 에보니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예쁘죠? 자, 사이즈는 8cm 이상이 되는 아이고요. 원종 에보니 슈퍼 클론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뻐요. 자, 잎장 끝에 어쩜 이렇게 자주빛을 띠고 예쁘죠? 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화분은 이런 화분에 심어 주셨어요. 깊이 있는 화분이고요. 아주 고급진 화분에 심어 주셨습니다. 립스틱이 들어가 있어요. 이런 화분에 심어 주셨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립스틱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8번 세트 3종입니다. 가격은 11만원입니다. 9번 세트 가보겠습니다. 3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11만원입니다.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이 들어가 있어요. 와, 정말 예쁘죠, 이 아이. 아주 진한 자주색을 하고 있는데요. 요 손톱 끝 좀 보세요. 요렇게 빼쪽빼쪽해요. 자, 요렇게 건강한 아이가 세트 구성에 넣어 주셨어요. 자, 사이즈 볼게요. 7cm 되는 사이즈예요. 자, 화분 보여드릴게요. 와, 자, 요렇게 생겼어요. 자, 요 아이 가격대가 조금 있는 화분이죠. 너무 예뻐요. 자, 흙마름도 좋고, 자, 요 아이 통풍도 아주 잘 되는 그런 화분이고요. 자, 여기에 세트 구성에 9번 세트에 넣어 주셨어요. 자, 요 아이는 마리아입니다. 마리아. 이렇게 건강해요. 아주 단단하고요. 자, 요 화분 좀 보세요. 와, 정말 예쁘죠? 요 화분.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요 아이 사이즈는 이렇게, 자, 8cm 이상 되는 아이예요. 자, 요렇게 예쁜 아이를 9번 세트에 넣어 주셨어요. 자, 요 아이는 골드라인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한 몸이고요. 이렇게 건강합니다. 자, 보이나요? 목대가? 자, 골드라인. 자, 이렇게 해서 9번 세트 3종 11만원입니다. 10번 세트 가보겠습니다. 3종이고요. 가격은 11만원입니다. 자, 이쪽에 있는 골드마리아 철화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와, 제가 이렇게 생긴 아이들 보고 철화 보고 이름을 깨순이라고 그러는데요. 정말 깨순이처럼 생겼어요. 제가 우스갯소리로 너는 깨순이구나 이렇게 하는데 정말 예쁘죠. 이런 화분에 심어주셨습니다. 골드 마리아 철화가 들어가 있고요. 산타 마리아 들어가 있어요. 자, 연두연두한데요. 너무 예쁘죠. 자, 요 꽃 좀 보세요. 이렇게 건강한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화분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예쁜 화분에 심어 주셨어요. 요 아이, 와, 정말 고급진 화분입니다. 자, 요런 화분에 산타마리아 심어 주셨고요. 립스틱입니다. 와, 정말 예쁩니다. 요 아이. 하나같이 다들 탐나는 아이들이죠. 이렇게 창 세트를 영상에 담아보는데요. 가격도 착하고 정말 화분 포함이고요. 자, 이렇게 10번 세트 3종 11만원입니다. 이쪽에 있는 이 아이는 11번 세트입니다. 3종이고요. 가격은 11만원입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마리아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예쁘고요. 여기에 꽃대도 나오고 있네요. 자, 꽃이 맺혔어요. 화분은 이런 화분에 심어주셨어요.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아주 건강한 아이 11번 세트에 넣어주셨어요. 자, 9cm 되는 아이예요. 또 엔젤로마. 와, 이 아이 참 보기 귀한 아이네요. 엔젤로아. 와, 이렇게 생겼어요. 오렌지빛인데요. 너무 예뻐요. 자, 이 아이들도 다 화분 포함가입니다.
8cm 되는 아이예요. 이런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있는 이 아이는 황금 마리아래요. 와, 황금 마리아. 이렇게 생겼어요. 목대가 아주 단단해요. 아주 막 돌처럼 딱딱하고 건강하게 생긴 아이. 자, 요 화분 좀 보세요. 자, 요런 화분이에요. 이 화분도 아주 고급진 그런 화분입니다. 자, 여기에 또 이렇게 뭐라고 쓰여 있죠. 자, 요런 화분들도 다 가격대가 나가는 화분들이에요. 11번 세트 3종이고요. 가격은 11만원입니다. 이쪽에 있는 아이들 색감 너무 예쁘죠? 요거 좀 보세요. 자, 핑크핑크한 아이인데요. 색감이 너무 예쁘게 물들어서 와, 요거 좀 보세요. 뺄 수도 없어요. 워낙에 커서 이거 좀 보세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자, 요런 아이들이 6,000원이래요. 믿어지시나요? 정말 예쁘죠, 이 아이. 자, 이 아이 못노고요. 자, 사이즈 한번 볼게요. 와, 9cm 이상 되는 아이예요. 이 아이가 6,000원입니다. 자, 요런 아이들도 다 6,000원이에요. 이 아이는 로우예요, 로우. 자, 목대가 이렇게 생겼어요. 자, 아주 빨갛게 이렇게 물들은 아이인데요. 진짜 예쁘죠. 이 아이가 8,000원이래요. 와, 정말 예쁘죠. 이 아이도 8,000원이고 또 이쪽에 있는 이 아이. 자, 이 아이도 8,000원에 주신대요. 자, 얼굴 좀 보세요. 이렇게 다글다글해요. 와, 이 아이도 군생이고요. 아주 빨개가지고 정말 예쁘죠. 이 아이도 다 요런 아이도 다 8,000원이래요. 이렇게 생겼어요, 목대가. 얼굴 좀 보세요. 요게 몇 개죠? 와, 정말 예쁜 아이들입니다. 이런 아이들도 다 8,000원에 주신대요.
요런 아이들도 정말 예쁘죠. 아주 핑크핑크합니다. 자, 초록이를 보니까 아주 싱그러워요. 긴 시간 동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뵈어요. 안녕.